야구는 팀 스포츠지만 가끔 한 선수가 경기를 지배해버린 날도 있죠. KBO 역사를 뒤흔든 미친 한 경기 퍼포먼스 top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5위는 박석민의 9타점 경기입니다. 2015년 9월 20일 상당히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던 박석민의 타격감은 이날 절정을 찍었습니다. 1회부터 2점 홈런, 3회 3점 홈런, 그리고 다시 5회 만루 홈런까지 때려내며 3연타석 홈런을 때려내면서 무려 혼자 9타점을 만들었죠. 이는 당시 KBO 역대 한 선수 단일 경기 최다 타점 경기였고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는 기록입니다. 이 자체도 미친 기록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솔로 홈런까지 쳤으면 한미일 1군 리그 최초 사이클링 홈런 달성이었는데 하는 아쉬움도 살짝 들었던 경기였죠. 3연타석 홈런으로 무려 9타점을 혼자 먹어버린 박석민이 5위에 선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4위는 배영수의 10이닝 노히트 노런입니다. 그냥 노히트 노런도 어려운데 한 선수가 무려 10이닝 동안 해버린 경기가 있습니다. 그것도 무려 한국 시리즈에서 말이죠. 2004년 한국 시리즈 4차전 삼성 선발 투수 배영수는 압도적인 구위를 자랑하며 현대 타자들을 요리했습니다. 8회 2사까지 주자를 한 명도 내보내지 않는 퍼펙트 게임을 펼치다가 박진만에게 볼넷을 하나 내줬고 이후 다시 10회까지 완벽하게 막아냈죠. 해당 경기 기록은 116구 11K 1볼넷 그리고 무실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득점 지원이 없어 10회까지 승부가 나지 않았고 결국 11회 교체되며 완투를 해야 달성이 되는 공식적인 노히트 노런 기록에는 올라가지 못했죠. 참고로 해당 경기는 연장 12회 0대0 무승부로 끝났고 배영수에게는 10이닝 노히트 노런이라는 말도 안 되는 투구를 했음에도 승리 투수가 되지 못한 불운의 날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3위는 폰세의 8이닝 18K입니다. 그날 투수의 구위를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건 바로 탈삼진입니다. 24개 아웃카운트 중 무려 18개의 삼진을 잡아냈다는 건 그날 폰세의 공은 말 그대로 언터처블이었다는 거죠. 폰세는 1회 3개의 탈삼진을 시작으로 원맨쇼를 펼치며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고 특히 6회에는 무려 단 10개의 공으로 3개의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157km의 직구와 함께 완벽한 변화구들을 구사했고 단 107구 만에 18K를 만들어내며 기존 류현진이 가지고 있던 KBO 역대 정규시즌 최다 탈삼진 기록을 새로 세웠죠. 선발 투수들의 호투를 실시간으로 볼 때 탈삼진 개수를 세다 보면 이 18K가 얼마나 대단한 기록인지 더 확 와닿으실 겁니다. 다음으로 2위는 폰트의 9이닝 퍼펙트입니다. 2022년 4월 SSG 선발 투수 폰트는 KBO 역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9이닝 퍼펙트를 달성합니다. 압도적이면서 변칙적인 투구로 폰트는 9회까지 단 한 명의 선수도 출루시키지 않았죠.
해당 경기 기록은 104구 9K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팀 타선의 지원이 전혀 없었고 결국 0대0 연장에 돌입하며 폰트는 교체되었고 완투를 해야 달성이 되는 퍼펙트게임 공식 기록에는 올라가지 못했죠. 10회 초에 SSG 타선이 4점을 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한 이닝 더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는 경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는 박경완의 4연타석 홈런 경기입니다. 한 타자가 하루에 홈런 4개를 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그걸 연속으로, 그것도 포수로 뛰면서 만들어낸 선수가 있죠. 2000년 5월 19일 경기 시작 전 정신이 없던 현대 박경완이 경기용 대신 연습용 배트로 경기에 출전합니다. 그리고 그 배트로 첫 타석부터 좌측으로 넘겨버리죠. 당연히 좋은 기운에 그 배트를 안 바꾸고 두 번째는 센터로, 세 번째 다시 좌측으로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3연타석 홈런을 치고 네 번째 타석에서 박경완 당시 상대 포수에게 조심해라 라는 말을 들어 빈볼만 피하려고 했지만 결과는 몸쪽 공을 잡아당긴 홈런이었죠. 여담으로 한 타석 더 소화할 수 있었지만 당시 김재박 감독이 빈볼 위험 때문에 교체했습니다. 무려 4연타석 홈런, 모든 게 완벽했던 박경완의 하루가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한 경기 최고 퍼포먼스는 누구인가요? 지금까지 야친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